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여 멸하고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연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으나 그러나 내 어머니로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신 이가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기를 기뻐하셨을 때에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그 후 3년 만에 내가 게바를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와 함께 15일을 머무는 동안 주의 형제 야고보 외에 다른 사도들을 보지 못하였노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이 아니로다. 그 후에 내가 수리아와 길리기아 지방에 이르렀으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유대의 교회들이 나를 얼굴로는 알지 못하고 다만 우리를 박해하던 자가 전에 멸하던 그 믿음을 지금 전한담을 듣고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아멘. 네, 월요일 날 우리 큐티 본문이 갈라디아서 1장 1절에서 10절인데요. 거기 보면 먼저 4절, 5절, 6절 한번 읽겠습니다. 1장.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예. 1장에는 이 복음과 다른 복음에 대해서 바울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 다른 복음 6절에도 다른 복음이 나오죠. 7절에도 다른 복음은 없나니 이렇게 나오죠. 8절에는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9절에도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 다른 복음이라는 것은 그 당시 갈라디아에서 예수님도 믿지만 율법도 행해야 되고 할례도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소위 말해서 율법주의, 자기 행위 중심의 신앙을 말하는 것이에요. 오늘날로 말하면 교회는 다니는데 예수님과의 친밀한 인격적인 관계가 없이 자기식으로, 자기 행위로, 자기 노력으로, 자기 멋대로 예수를 믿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는 종교주의, 형식주의만 남게 되는 것이지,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 가운데 정말 주고자 하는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 교제는 없는 그러한 신앙의 삶의 형태를 살아가는 사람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원의 역사에 있어서 이 모든 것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 죄를 통해서 십자가에 다 돌아가시고 우리들 가운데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 친밀한 관계, 하나님과의 화목한 관계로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는데 그 복음, 십자가의 복음에 의존하지 않고 자기의 행위와 자기의 노력과 자기의 삶의 어떤 종교적인 그러한 모습으로 구원을 이루어 가려고 하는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의 형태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복음은 없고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4절에 보면 복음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나오죠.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이게 복음이에요. 우리 대신에 모든 죄를 가지고 십자가에 대신 죄를 속하기 위해서 돌아가신 것. 죄의 용서함이 십자가의 보혈로만 이루어지는 것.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십자가 위에서 행하신 것. 이것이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그 말씀에는 너희들이 할 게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예요. 거기에는 철저하게 우리 행위, 우리의 종교적인 그런 형식적인 이 모든 것들을 다 배제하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만이 우리를 구원시킬 수 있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4절 그리스도께서라는 이런 표현이 나오고요. 6절에서 보면 그리스도의 은혜로 이런 표현이 나오죠. 복음은 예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것이 4절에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진다라는 게 이게 구원이거든요. 이 구원을 위해서 예수님의 십자가로 이 모든 것을 이루어내셨다라는 것, 이것이 바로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그 구원, 은혜의 복음, 이 모든 걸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만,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만, 예수님의 은혜를 통해서만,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만 우리가 구원받는 것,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복음인 것입니다. 이게 구원의 복음인 것이에요. 그러니까 성도들의 삶의 기초, 파운데이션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는 은혜로 산단 말이죠. 은혜로 살지 않고 내가 행위로 살면, 아, 내가 이렇게 헌금도 많이 했고, 내가 이렇게 기도도 많이 했고, 내가 이렇게 많이 전도도 했고, 내가 많이 이렇게 봉사도 했는데 자기 행위를 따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살지 못하는 사람들을 정죄하고 비판하는 것입니다. 이게 다 율법주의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다른 복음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에게 전해준 것이 아니라 예수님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내려온 복음은 바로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입니다. 십자가의 은혜의 복음입니다. 그리고 4절에 보면 악한 세대를 우리에게 건지셔서 이렇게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구원시킨 목적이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해 되는 것. 주님과 함께 친밀한 교제 가는 것. 신약의 용어로 말하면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 성령님과 우리가 묻고 성령님께 의지하고 성령님께 모든 주권을 내드리고 우리가 따라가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삶이 무엇으로 되어 있다고요? 은혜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와 성도의 자랑은 예수님 복음밖에 없습니다. 교회의 자랑은 예수님만 높여져야 돼요. 목사들이 높여지는 게 아닙니다. 장로님들이 높여지는 게 아닙니다. 이 교회는, 우리 모든 성도는 구원을 이루신 성부 하나님의 놀랍고 크신 은총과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만 세세토록 우리가 찬양하다가 우리는 다 사라지는 거예요. 다 천국 가는 겁니다. 절대로 교회는 사람의 이름이 높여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복음, 은혜의 복음을 우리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이 교회가 높이 찬양하고 경배하고 받들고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는 바울이 이 복음, 은혜의 복음으로 인해서 변화된 삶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자, 이 12절에 보면 이 복음이 11절에 보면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라 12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예수님이 직접 알려주셨다라는 거예요.
바울에게 언제 나타나셨죠? 다메섹에 나타나서 만나 주었잖아요. 그때 13절에 보면 바울이 옛날 삶을 얘기하는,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 박해자였고 교회를 심히 박해했고 예수님을 대적하고 복음의 원수된 자로 살았다 이 말입니다. 14절에 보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했다. 뭐예요? 행위주의, 자기 자랑, 종교의식, 형식, 열심, 이 모든 것들에 빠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복음의 삶 위에 있지 아니하면 이렇게 열심을 내면 낼수록 어떻게 해요? 자기 이름이 높여지기를 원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바울의 삶의 과거에 예수님을 만나기 전의 삶의 핵심입니다. 복음에 대해서 예수님에서 원수처럼 살고, 그리고 자기 열심대로 살아가는 것. 그러나 15절 보세요. 그러나 나를 택정했다라고 그랬죠? 나를 부르셨다라고 그랬죠? 16절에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예수님을, 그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해서, 자, 택정하고 부르시고 어떻게 해요? 사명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불러주셨고 그 택정하시고 불러주시고 사명을 주셨는데 13, 15절에 보니까 그의 은혜로 인하여, 그의 은혜로, 예수님의 일방적인 찾아오심, 그리고 그 영혼을 건져주시고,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그 영혼에게 삶의 목표와 비전을 주신 분이 바로 이 예수님이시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구원의 모든 것은 누가 하셨어요? 예수님이 하셨어요. 구원받은 이후에 우리가 소명을 가지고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을 누가 하십니까? 예수님이 하신다. 무엇으로 하십니까? 예수님의 은혜로. 이 모든 것들을 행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17절에 보세요. 내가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메섹으로 돌아갔다, 이런 말을 합니다. 이 아라비아 다메섹, 아라비아는 어떤 말이냐면 광야를 말합니다. 광야. 이렇게 예수님을 만나고 사명을 받고 광야에 갔습니다. 몇 년 동안요? 18절에면 3년 만에 이랬으니까 3년 동안 아라비아 광야에 있었어요. 이 다메섹은 이제 그때부터 이 아라비아와 다메섹 다 이방 땅을 말하고 있고, 특별히 이 아라비아 광야는 광야를 말하고 있으니까 사역을 한 것이 아니라 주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으로, 예수님으로부터 친밀한 교제 가운데 말씀을 듣고 이렇게 배웠던 그러한 시간이죠. 말씀과 기도와 예배의 삶이 바로 광야의 삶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21절에 보면 내가 수리아와 길리기 지방에 이르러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 수리아와 길리기 지방, 길리기아 지방은 다 이방 땅을 말합니다. 14년 동안 바울이 사역을 했어요. 무슨 사역했어요? 아까 그랬죠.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역. 복음의 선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 되심을 선포하는 삶. 그리고 나서 24절에 보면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이런 자기의 삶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라고. 자, 우리가 오늘 두 번째 적용입니다. 주님께서 은혜로 구원해 주셨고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는데 은혜로 첫 번째 우리들 삶 가운데 이루어져야 할 게 뭡니까? 아라비아와 광야 다메섹에서의 주님과의 친밀한 교제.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삶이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야 되고요, 먼저. 그리고 나서 21절의 말씀처럼 14년 동안 복음을 전한, 복음을 선포하는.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 성도들의 삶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말씀과 기도로 성령 충만하면 반드시 나타나야 될 일들이 무엇입니까? 복음을 전하는 역사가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교회는 그게 있어야 해요. 그래서 예배하는 공동체가 되기야 되지만 또 어떻게 해요? 전투하는 공동체, 영적인 전쟁을 해나가는 모습이 성도들의 모습이고 교회의 모습이고, 이걸 통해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그냥 예배만 드리고 매일 기도만 한다. 균형이 깨어진 것입니다. 우리가 또 나가서 맨날 전도만 한다. 그럴 수도 없지만 자칫 잘못하면 행위주의에 빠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 두 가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배드리고 말씀으로 기도로 성령 충만하고, 그리고 삶 속에서 어떻게 해요? 복음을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이러한 삶이 바로 은혜로 사는 사람들의, 성도들의 삶의 모습. 복음을 통해서 삶이 변화된 사람들, 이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적용입니다. 말씀과 기도와 예배로 우리의 삶이 날마다 성령 충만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그리고 그런 성령 충만한 삶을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증거하는, 또 우리 그 교회가 그런 성령으로 충만한 교회, 그리고 나서 복음을 전하는 우리 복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한 목소리로 기도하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은혜를 사모하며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며 찬양하며 경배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교회가 또 우리 교회가 예배하며 정말 전투하는 전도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교회의 부흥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또한 우리 액츠 오늘 여호수아 공동체 이 협력 사역들이 잘 이루어져서 이 교회가 청년의 세대, 다음 세대가 부흥할 수 있는 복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교회를 위해서 다 같이 기도하시고 우리 성도들도 영적인 부흥이 넘쳐날 수 있도록 교회를 위해 한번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우리 가운데 들려주시고 예수님의 귀한 복음의 소리를 우리 가운데 참으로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귀한 사랑과 은혜를 마음껏 하나님 오늘도 사모하게 하시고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을 사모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예수님을 우리가 사모하며 그 예수님을 우리가 찬양하며 그 예수님을 우리가 기뻐하며 그 예수님을 우리가 노래하며 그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며 높이는 우리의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더 충만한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 보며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때 주여 우리에게 한량없는 은혜와 사랑을 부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을 부으시고 하나님의 한량없는 사랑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셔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서 주의 영광을 구하며 주의 은혜를 구하며 성령의 충만한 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받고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 아버지 전투하는 성도와 전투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교회가 그러한 가운데 복음에 참으로 부흥을 준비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아버지 새 은혜를 구하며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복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청년의 세대와 다음 세대를 하나님 아버지 기름 부어주시고 이들이 참으로 주님을 향해서 온전히 나아가서 주의 얼굴을 구하며 주의 성령을 구하는 하나님의 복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그런 주님 다음 세대가 잘 준비되어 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여호수아 액처팀들과 함께 하나님 아버지 이 교회가 참으로 청년이 활활 타는 불꽃처럼 일어나는 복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이 모든 일들 가운데 우리 모든 청년들이 하나님을 향해 찬양과 경배를 드려나가는 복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빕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이 교회 가운데 새 일을 행하여 주시고 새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다 구원시켜 주셨고 또 오늘도 우리 가운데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우리 모든 성도들과 이 교회가 받고 복음을 전하는, 전도하며 선교하는 구령의 열정이 넘쳐나는 하나님의 복된 교회로 우뚝 세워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교회의 다음 세대와 하나님 청년의 세대가 부흥할 수 있도록 주께서 기름 부어주시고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하나님의 강력한 영적인 군사들, 전투하는 군사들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 모든 성도들과 선교사님들과 이 나라의 민족과 북한 땅, 스코틀랜드 땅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